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5월 9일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집단 지성의 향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안영환과 전여옥의 안전?
안전 빵빵입니다.
네, 오늘 한번 군의 문제점을 확실하게 한번 얘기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연평도, 백령도, 서해 5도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기가 막혀요.
네, 연평도의 등대를 재점등식을 한다.
네.
이달 17일에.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등대를 재점등식한다.
아,
등대 우리가 좀 낭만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등대하면. 그런데 등대를 재점등하면요, 우리 해병대들이 죽어나는 겁니다. 저게 좌표를 찍어주는 거 밤에 등대가 있으면 저기다 포 쏘면 되겠구나.
그렇죠.
그 군은 사실 이제 군이 조건부 뭐 했다고 이제 동의했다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이 정부가 서해 5도의 안보 상황은 전혀 변화가 없는데 서해 5도의 평화가 찾아왔기 때문에 등대를 재점등한다고 해서 17일 날 점등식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죠. 지난 45년 동안 이게 안 됐던 일입니다.
네. 네.
그래서 노무현 정권 때 이거 다시 재점등 하자는데 군에서 그때 반대했습니다.
반대했죠. 네.
왜? 이게 등대가 누구를 위한 등대가 되냐?
네.
간첩이라든지 또는 북한이 우리를 공격을 할 때 말하자면은 그런 이제 표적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거는 우리 안보를 볼 때 이건 절대로 불가한 일이다.
그럼요. 네.
45년 동안 안 됐던 일인데 이번에 문재인 정권 진짜 미쳐 돌아가는 정권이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벌이는 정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등대를 딱 불을 밝힌다고 합니다. 그러면 북한은 이미 서해안에다가 그냥 무기를 그냥 쫙 배치를 했는데 제2의 진짜 연평도에 대한 공격도 6.25에 버금가는 엄청난 일.
네.
뭐 장난 얼마든지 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일단 자, 상황이 바뀌었으면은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안보 상황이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북한이 지금 해주 일대에다가 천문에 이른바 포를 배치해 놓고 있습니다.
바뀐 게 뭡니까? 네.
해안포. 그래 뭐 해안포 문을 닫았다고 하지만요, 문 여는 거 쉬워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밤에 쏜다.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특히 지금 이제 9.19 군사합의라는 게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저는 그때 참 어이가 없었던 게 우리가 이제 K9 장사포가 있습니다. 우리 군이 자랑하는 거죠. 전 세계에서 성능 좋게 유명합니다. 그럼 우리가 뭐 핀란드에도 수출하고 뭐 이런 건데 K9 장사포가 이제 연평도에서 우리 해병대 가지고 있는데 훈련을 못 해요.
네.
훈련을 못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하려면 그걸 육지로 와서 훈련해. 해병대 육지 와서 훈련한다? 말이 됩니까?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제 드론 같은 무인 정찰기를 조사도 해서 북한 정찰을 못했나 그걸 만들었어요. 게다가 이제 북한의 표적, 자 여기 쏴주십시오 하는 등대까지 만들어서 대체 국가안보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전 이 정권이 뭘 믿고 북한한테 저러는 것인지 이해가 안 돼요. 게다가 또 이벤트 하는 거 아닙니까?
북한만 믿는 거죠, 뭐. 네.
17일 점등식이라는 이름한 이벤트.
그러니까요.
전 세계에 한반도 이렇게 평화가 찾아왔다 보여주고 싶은가 본데, 아니 한반도 평화 안 찾아왔습니다. 북한 저렇게 얼마 전에도 미사일 실험하고 방사포 연습하고 그렇게 하는데 뭐가 평화가 찾아왔다고 거기다 평화의 등대 점등식을 하고 있는 겁니까?
어떻게 보면 바르사체인지 그 미사일에 대한 규탄 시위를 해도 이 부족한 시간에 말하자면 점등을 하는 이 바르사체를 얼마든지 쏘더라도 우리는 좋다 이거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군에서 밝힌 게 이거를 이제 왜 허가를 했냐. 9.19의 이 군사 합의에서 평화 수역에서 평화가 조성됐다. 아니 발사체를 뻥뻥 쏘고 섞어치기로 이거저거 방사포 다 쐈는데 이게 무슨 평화입니까?
네.
정말 이 사람들은요 미친 것 같아요. 더구나 북은 이 상황이면 1시간 내에 얼마든지 기습 공격이 가능한 무기 라인을 그냥 쫙 갖췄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등대를 밝혀주면서 오세요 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표적물을 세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간첩한테 길을 터지고 어떻게 보면 간첩한테 길을 내줬다 이렇게 봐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뭐 요새 간첩은 이렇게 뭐 힘들게 오지도 않는다고는 그럽니다만은 아예 타격 목표물을 딱 제시해 준 게 아닌가.
네. 네. 네.
대한민국을 타격해달라 이렇게 제시하고 이렇게 주문한 거라고도 볼 수 있다. 이건 얼마든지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진짜 100배 양보해서 거기에 평화 지역이 수역이 결정이 되고, 자, 뭐 공동 어로 구역이 설정됐다고 칩시다.
네. 네.
그때 논의해도 되는 겁니다. 그때 논의해도 등대 불 켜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건.
네.
그 투닥투닥 고쳐, 그리고 고쳐 놓으면 되는 겁니다. 정 그렇게 마음이 급하면 고쳐 놓고 북한과의 평화 수역 문제 다 정리가 되고 정말 100배 양보해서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그때 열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뭐가 급하다고. 뭐 지금 이제 핑계는 그런 거예요. 어로 시간을 이제 일몰 전 30분, 일몰 후 30분, 1시간을 더 했기 때문에 등대가 필요하다 이런 핑계고요. 또 폼 잡고 싶은 겁니다. 한반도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 정권에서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폼 잡고 싶어가지고 이벤트 하겠다는 겁니다. 문제는 국방부가 왜 또 거기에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말이 조건부를 걸지 그 조건은 조건도 아니에요. 무슨 뭐 해병대가 불을 끌 수 있게 임으로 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 해병대 눈치 보지. 국방부 눈치 보고 국방부 청와대 눈치 보는데 이렇게 마음대로 하겠습니까? 그래서 국방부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2005년 당시처럼 아니 이건 안 됩니다 하고 말하지 그냥 고개 숙이고 예 이벤트 하겠습니다. 저 이벤트 참석 열심히 해가지고요 축포 쏘겠습니다. 이건 아닌 거예요.
그나마 이제 노무현 정권 때는 김장수 장관이 가가지고 정말 꼿꼿 장수라는 말까지 이제 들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아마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도 김정은이 그 어린 것, 그 뚱뚱한 그 독재자 앞에 가서 폴더 인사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완전히 그냥 꼬꾸라지면서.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연평도의 등대를 지난 45년 동안 금지했던 것은 금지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요. 네.
그리고 지금 종북 좌파들이 정말 발호를 하면서 막 이거는 평화다. 뭐 정동영이가 그랬죠. 나쁜 평화는 뭐 전쟁보다 낫다. 무슨 난 정말 그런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까지 밀었다는 게, 그리고 정동영 씨가 진짜 MBC에 있었을 때는요, 전두환 정권 막 눈물 막 글썽해 가면서 리포트하고 막 그랬어요. 이런 사람이 획 돌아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저는 이제 다 다른 거를 떠나가지고 45년 동안 안 됐던 일에 대해서 지금 다 풀어지는 게, 이 정권이 어떻게 보면은 뭐 미사일도 바르사체라고 하고요. <laughs> 그다음에 쇼 좋아하고 퍼포먼스 좋아하고 이벤트만 남발하는 정권이라는 거, 뭐 그런 이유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나쁜 평화도 더 좋은 거라고 종북 좌파가 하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 또 빠들이 다 발호를 해갖고 뭐라고 하냐면은, 아까 얘기했던 어민들 조업 시간 이걸 늘려주기 위해서 늘려주기 위해서 이런 거 다 하는데, 국방부는 지금 30분도 이것도 안 늘릴 수도 있다, 또 이렇게 또 발표를 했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핑계에 불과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목적이 뭘까? 문재인 정권 2년, 대한민국의 해체, 제가 보기에는 군의 무력화인 겁니다. 그리고 어느 군이 연평해전처럼 용감하게 목숨을 바쳐서 이 나라, 이 조국, 대한민국 지키겠습니까? 간첩들에게 그냥 길을 놔주고 이거 보고 넘어오세요, 여기다 쏘세요, 이렇게까지 되는데, 어느 군인이 나라를 위해서 지금 이 정권 아래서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울 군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박찬주 장관이 지금 군은 군대가 아니다, 군이 아니다. 이재수 장관 그렇게 억울하게 돌아가셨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군을 완전히 진짜 뭐 인형처럼 만들려는 것 같아요. 꼭두합의, 꼭두각시, 허수아비로 만들려는 거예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요, 군대 안 가려고 손가락 자르고 발가락 자랐던 사람들이에요.
이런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아,
이 사람들은.
맞습니다.
그렇게 군을 무시하고 군 자체, 군 제복, 군복을 그렇게 욕보이던 사람들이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군은 그걸 무시해도 상관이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북한의 김정은 장군님께서 핵폭탄을 만든 것은 우리 민족을 위한 게 전혀 아니고, 북한이 저렇게 모든 미사일 발사 실험한 건 우리 민족을 향한 게 전혀 아니고, 240km짜리는 우리 민족을 해서 한 게 아니라 240km짜리 사정거리가 미국을 향한 겁니까? 일본을 향한 겁니까? 응?
그러니까 미국에서 웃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 너희 해봐. 응.
그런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저 사람들은 공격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 천안함을 어떻게 그 사람이 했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믿고 등대까지 세워주면서 이건 아닙니다. 사실 상황의 변화가 있다면 난 100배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봐요. 한반도의 안보 상황 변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변화됐다고 믿고 싶은 겁니다. 믿고 싶기 때문에 그런 상징적인 체계를 또 뭔가 일을 하고 싶은 겁니다. 자기들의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안보 상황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스스로 주문을 외는 겁니다. 그래, 평화, 문재인 대통령의 영도로 가해서 대한민국 한반도의 평화가 찾았어. 이 정권이 잘한 건 이것밖에 없잖아. 평화, 평화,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왔기 때문에 뭔가 보여줘야 돼. 등대도 세우고 이벤트도 하고 판문점에 쇼도 하고. 그건 아니잖아요. 바뀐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쇼한다고 평화가 옵니까? 이벤트 한다고 평화가 옵니까? 퍼포먼스 한다고 평화가 옵니까? 평화는 전쟁을 준비할 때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다못해 김정은이도 똑같은 말 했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그 교신은 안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정말 이 정권은요. 우리 군대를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이랬잖아요. 군대 가면은 썩는 거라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를 떠나갖고 군대를 조롱하고 군대를 모욕하고 군대를 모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하나의 하나의 이 행동 원칙으로는 군대를 부패시키고 군대를 아주 오염시키고 그다음에 군이라는 것 자체가 있을 필요가 없는 조직이다. 저는 이렇게 이들이 슬슬슬슬 그들의 행동을 옮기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일개 청와대 행정관 하나가 육군 참모총장을 야 이리 와 나와 이런 정권입니다. 군인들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
달려가는 달려가는 별내 웃기는 거죠.
군인들을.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군 지휘부 제가 거듭 이 자리에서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만 좀 소신 있게 아닌 건 아니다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네.
별 3개 이상 되면요. 제가 별 100배 별 2개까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별 3개 이상 됐으면 50대 후반이요. 연금 충분히 나옵니다. 충분히 나오면 자신 있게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는 이게 아닙니다. 내가 군사 전문가고 안보 전문가입니다. 이건 아닙니다. 말해야 되는 겁니다. 뭐 별 하나 더 달면 뭐 어쩐다고요. 거기서 고개 숙이고 하는 거 이건 아니거든요. 지금 국방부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방부 장관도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군을 엿보이는 이 정권과 거기에 고개 숙이는 군 지휘부, 특히 군 지휘부 이건 아니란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옛날부터 별은요, 길잡이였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별들은 길잡이는커녕 간첩들을 위한 길잡이로 그럼 이 대한민국의 별들은 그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까? 연평도의 등대라는 것은 간첩들을 위한 길잡이입니다. 그런 점에서 별이 떨어져도 되니까 진짜 이 나라를 위해서 내 소신껏 하겠다. 이런 용기 있는 장군들 별 셋 이상의 한 명도 어떻게 없단 말입니까? 저는 이게 너무 속상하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국회의원들도요. 별 셋, 3선 이상 내리했으면은요. 이제 그만하고 정말 다음 선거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혁명을 일으킬 각오로 촛불혁명이라는 걸 한 방에 그냥 훅 날려버리고 불어버려야 됩니다. 대한민국 군 별셋 그냥 날려버리십시오. 이 나라를 위해서.
네, 자, 대한민국 안보 상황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고, 네. 그렇습니다.
서해 서해 5도 지역에서 안보 상황 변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평화쇼, 평화 이벤트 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저항하는 군 지휘부 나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군 지휘부는 정말 거취를 확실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래도 별을 달 때 또는 군대에서 직업 군인이 되겠다고 정말 생각을 했을 때 나의 평생의 직업으로 그때 그 결기로 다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또 흥분했습니다. 그러나 국가 안보에 관한 한 흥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내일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